도심의 혼잡함을 벗어나 넓은 공간과 정숙한 주행을 즐길 수 있는 새로운 전기 SUV가 등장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동차의 미래를 가장 빠르게 전하는 채널 모터 인사이트입니다. 오늘은 스코다가 선보이는 7인승 전기 SUV 별표 별표 비전 7S 스페이스 별표 별표를 깊이 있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전기차의 새 시대를 열고 있는 이 모델은 단순한 패밀리카가 아닌 기술과 디자인, 지속 가능성을 모두 갖춘 스코다의 야심작입니다. 비전 7S는 처음부터 스코다의 새로운 전기차 전략에 맞춰 개발된 모델입니다. 스코다 최초의 전용 전기 플랫폼 MEB를 기반으로 한 이 차량은 7명이 편안하게 탑승할 수 있는 공간과 미래지향적인 디자인을 모두 갖췄습니다. 외형부터 실내까지 전기 SUV 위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는 비전 7S는 과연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을까요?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건 외관입니다. 비전 7S는 스코다의 새로운 디자인 철학인 modern solid를 바탕으로 설계되었습니다. 전통적인 스코다 모델들과 차별화된 전면부는 폐쇄형 라디에이터 그릴과 세로형 LED 주간 주행 등이 인상적입니다. 특히 T자형 라이트 시그니처는 미래지향적인 감성을 강조하며 차량의 존재감을 강하게 드러냅니다. 볼륨감 있는 바디 라인과 매끄럽게 연결된 roofline은 공기역학적 효율성을 높이는 동시에 세련된 이미지를 완성합니다. 측면에서는 대형 SUV다운 당당함이 느껴집니다. 22인치 휠과 짧은 overhang, 그리고 긴 휠베이스가 어우러지면서 시각적으로도 안정감과 견고함을 제공합니다. 후면부 디자인은 심플하면서도 강렬한 인상을 주며 통합형 테일라이트와 스포일러 디자인이 미래적이고 스포티한 감각을 더해줍니다. 비전 7S의 핵심은 단연 실내 공간입니다. 이 차량은 진정한 7인승이라는 슬로건에 걸맞게 3열 좌석 모두 성인이 탑승할 수 있도록 충분한 공간을 제공합니다. 특히 두 번째 열에는 독립식 캡틴 시트가 적용되어 장거리 여행 시에도 최고의 편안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실내 디자인은 디지털화와 미니멀리즘의 완벽한 조화를 보여줍니다. 중앙에는 14.6인치 대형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자리하고 있으며 운전석 앞에는 8.8인치 디지털 클러스터가 탑재되어 모든 주행 정보를 직관적으로 제공합니다. 또한 실내 전반에는 재활용 소재가 널리 사용되어 지속 가능한 모빌리티를 추구하는 스코다의 철학을 느낄 수 있습니다. 재미있는 점은 비전 7S 위 내부 구조가 rotating 모드와 릴렉스 모드 두 가지로 전환된다는 것입니다. 주행 중에는 운전자 중심의 레이아웃으로 세팅되며 주차 시에는 시트와 디스플레이가 자동으로 회전하여 탑승자가 영화나 음악을 즐길 수 있는 휴식 공간으로 변합니다. 마치 거실 같은 편안함을 제공하는 이 기능은 장거리 여행 시 매우 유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제 powertrain에 대해 이야기해볼까요? 비전 7S는 대형 배터리를 탑재하고 있으며 1회 충전 시 최대 600km 위 주행거리를 자랑합니다.
이는 유럽 WLTP 기준이며 실제 도심 주행에서도 매우 효율적인 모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전기 모터는 286마력의 출력을 제공하며 정지 상태에서 시속 100km까지 약 6.5초 만에 도달하는 성능도 확보하고 있습니다. 충전 성능도 인상적입니다. 최대 200kW의 초급속 충전을 지원하며 10%에서 80%까지의 충전 시간이 약 30분 이내로 예상됩니다. 장거리 운행이 많은 사용자들에게 이 점은 매우 큰 장점으로 작용할 것입니다. 비전 7S는 주행 안전성도 놓치지 않았습니다. 최신 ADAS 시스템이 대거 탑재되어 있으며 자동 긴급 제동, 차선 유지 보조, traffic jam assist, 레벨 2 이상의 반자율 주행 기능이 모두 지원됩니다. 특히 고속도로 주행 시 자동 차선 변경 기능까지 갖추고 있어 운전자가 받는 스트레스를 획기적으로 줄여줍니다. 한편 스코다는 이 비전 7S를 시작으로 2026년까지 총 3종의 전기 SUV를 순차적으로 출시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그 중에서도 비전 7S는 플래그십 모델로 브랜드의 전기차 전략을 선도하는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스코다는 이 모델을 통해 가족 중심의 사용자뿐 아니라 프리미엄 전기 SUV를 원하는 소비자층까지 아우르려는 전략을 가지고 있습니다. 가격에 대한 정보는 아직 공개되지 않았지만 유럽 기준으로 약 5천만 원 후반에서 6천만 원대 초반으로 책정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국내 출시 여부는 아직 확정되지 않았지만 한국 시장에서도 전기 7인승 SUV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고 있는 만큼 2026년 이후 정식 출시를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비전 7S는 단지 전기차가 아닙니다. 가족 모두가 만족할 수 있는 공간, 높은 주행 성능, 스마트한 기술, 그리고 지속 가능성을 모두 갖춘 진정한 공간의 혁신이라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장거리 여행과 도심 주행을 동시에 고려한 설계는 미래의 모빌리티가 지향해야 할 방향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비전 7S 같은 7인승 전기 SUV가 앞으로의 자동차 시장에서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앞으로도 모터 인사이트는 전기차, 자율주행, 미래 모빌리티까지 가장 빠르고 정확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스코다 비전 7S 스페이스 모델에 대한 심층 리뷰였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더 궁금한 차종이나